프랭코 스위치 가능. 뭐 교환하자는 거야? 리타 할 줄 알지? 기다려. 가능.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리타를 하고 네가 프랭코를 해. 오케이. 여러분들 사랑한대요. 고백받았습니다 방금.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원래는 프랭코 하려고 했는데 바로 스위치 가능하냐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또 리타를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타는 뭐 많이 안 해봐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템트리는 고수의 템트리에서 제일 위쪽 거 이렇게 사왔고요. 배회 먼저 가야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제가 원딜이랑 먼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딜을 어떻게 지켜줘야 되나 탱커로서. 내가 원딜로서 이제 보호를 받고 싶었을 때 탱커가 어떻게 했으면 좋았는가를 생각을 하면서 내가 탱커를 한번 해보겠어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죠? 당연히 배회 사면은 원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배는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요. 왜냐면 원딜의 성장이 빨라지니까. 자, 이렇게 그게 그까지 최대한 많이 쳐주는 게 진짜 완전 레드가 개피가 될 때까지 열심히 이렇게 마지막 타까지 이렇게 열심히 쳐주는 게 최고죠. 그렇죠. 그렇다고 뺏어 먹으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소라게 없고 원래 소라게 먼저 봐줘야 돼요. 탱커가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소라게 먹을 때는 이제 적팀이 보였기 때문에 부시 체크는 굳이 안 해줘도 되고요. 자, 만약에 적팀이 안 보일 경우, 저렇게 안 보일 경우 이렇게 위쪽에 올라가가지고 내려오나 안 오나 이렇게 체크를 방금 봤죠 부시에. 오케이, 체크를 이렇게 해주는. 우리 팀도 봤을 겁니다. 미드에 적팀이 안 보였죠. 그러면은 이제 부시 쪽에 체크를 항상 해주는. 자, 오케이. 이렇게 정글이랑 꾸준히 먹어주고요. 어? 어디가? 우리 팀 어디 가죠? 일단 라인 정리. 일단은 붙어주는 게 저는 좋았으니까 일단 바로 라인 정리 빠르게 하고 붙어줍니다 원딜한테. 오케이, 뭐 성과 없어도 바로 붙어요. 오케이, 붙었죠? 자, 막아 막아 막아. 날리는 거 막아야 돼. 내가 맞아, 내가. 막아 막아. 다 막아 다 막아. 오케이. 야, 이 들어가서 때려. 좋았어. 깼다 깼다 깼다. 도망 도망 도망. 오케이.
자, 일단 열심히 쫓아다닙니다. 나는 서폿이, 아니 서폿이란다. 원딜인데 탱커가 막 어디 가는 걸 굉장히 싫었어. 항상 이렇게 옆에 이렇게 쫄래쫄래 붙어 다닙니다. 원딜 옆으로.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us all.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 스스로 잘하고 있어 지금. 계속 이렇게 쫄래쫄래 따라다닙니다.
I detest war.
오케이, 레드 빠르게 먹어주고. 내가 먼저 때리지. 그렇지. 내가 맞지.
Turtle resurrecting soon.
이렇게 온몸으로 다 맞아줘야지. 마지막 타까지. 그렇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내가 같이 때려주는.
Also meaningless.
새끼야. 이렇게 내가 막아주고. 그렇죠. 자, 하나도 안 먹었잖아 내가 정글을. 다 양보. 왜냐면은 정글 스택 쌓는 게 있거든 원딜은. 비록 배회 때문에 돈은 다 들어온다 해도 절대 내가 먹으면 안 돼. 나는 탱커가 먹는 거 진짜 굉장히 짜증났거든요. 아, 이 잡았다 이거. 나이스. 방금 봤습니까? 플래시 첫 번째 스킬 센스. 자, 공 던지는 거 이렇게. 야, 이 새끼야. 이게 바로 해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야, 이 새끼야. 스턴 걸어주고. 뭐야, 우리 팀 원딜 어디 갔어? 아, 이거 원딜 같이 왔으면 다 잡을 수 있었을 텐데. 까비 아깝소.
Ally has been slain.
자, 이제 마나 없으니까 집 갔다가 원딜한테 붙어줍시다 여러분들.
Run out on us all.
옆에 탱커는 항상 붙어줘야 됩니다. 자, 지금 달리고 있죠.
I detest
자, 빨리 형님, 저희가 때리고 있을게요. 그거 정리만 하고 바로 오세요. 자, 다 깎아놨죠? 자, 오케이. 자, 한입거리로 깔끔하게 깎아놨죠 형님. 저 이거 저 때리고 있을게요 형님. 형님 그거 같이 갑시다. 이렇게 바로 쫓아갑니다. 바로 쫓아가줘야지.
A painless lesson is also an enemy has been slain.
바로 쫓아가. 오케이. 죄송할 필요가 없죠. 잘하신 거죠. 굉장히 잘하셨죠.
Life will one
나 없이도 그냥 잡은 거잖아. 그렇지. 싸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나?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아, 그래도 일단 원딜 입장에서는 이렇게 붙어주는 게 나는 좋았으니까. 자, 모노게 이 새끼야. 계속 이렇게 당당하게 계속 따라가 줍니다. 쫄래쫄래.
An enemy has
형님 레드 안 먹으셔도 됩니까? 레드? 네, 오케이. 공격 가자.
Don't worry, my friend. I am your shield.
네, 이쪽으로 돌아갈게요 형님들. 여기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찍어버릴게. 망치 뒤쪽에서. 자, 간다. 이게 바로 토르다 이 새끼야. 앙망치띠. 그렇죠? 오케이, 잡았고.
Slain an
자, 형님들 잘했죠? 형님 잘했죠? 이거 제가 잘했습니다 이거. 오케이. 자, 경련 먼저 갔죠? 오케이. 자, 브루노 공 우리 팀한테 막 쏘는 거 막아주고. 오케이, 도망.
one day run out on us.
형님 방패 먼저 할라다가 내가 사이보그 제가 돕겠습니다. 점멸 쓸까요? 점멸 쓸까요? 아, 오케이, 점멸 안 써도 됐었던 걸로. 자자자자자, 도울게요, 도울게요. 같이 같이. 뭐야, 나 뭐 이렇게 많이 깎여? 자, 212 탱커 치고 굉장히 무난하게 하고 있죠, 여러분들. 근데 아까 내 뭐 맞아서 죽은 거야? 잘 모르겠죠. 오케이. 오, 뺏었다. 와우, 오댓. 뺏어버렸죠, 신기. 개꿀띠. 뭐예요, 뭐예요, 원딜님? 사람, 아, 사람? 이걸 또 적팀한테 도발을 걸어버린다고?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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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우리 원딜 지켜. 원딜 옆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원딜 옆에 무조건 있어. 자, 바로 해머 찍어주고요. 자, 다 막아주고. 그렇지. 자, 굉장히 잘했죠? 최전선에서 적팀 스킬 다 빼주고 같이 오케이, 다 맞춰주고.
Don't worry, my friend. I am your shield.
방금 끄는 줄 알았어, 프랭코가. 약간 찔끔했죠? 오케이. 오케이, 어서와. 자, 스턴! 그렇죠. 오케이, 잘했죠, 잘했죠. 들어오면 스턴이야, 이 새끼야. 잠깐만, 원딜 어디가? 원딜 쫓아가십시다. 원딜 바로 쫓아가주고요. 자, 쫄래 쫄래 따라다닙니다.
Test war.
잘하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스킬하고 다 막았어. 형님, 형님, 저 방패 없어요. 아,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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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표시. 아니, 배터리 부족 표시 실합니까, 여러분들? <laughs> 아씨. 아, 어이가 없네. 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죽었어. 까비 아깝소죠? 일단 원딜한테 또 살아나자마자 바로 붙어주고요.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원딜 지금 2 서포트 지금 데리고 다니는데, 투탱. 든든하겠다 진짜로. 오케이. 잠시만 형님, 형님 같이 갑시다. 야씨, 까비. 느리게 만들었는데. 오케이. 쉴드 다 빠졌어. 나 방패 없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잘했죠 방금도. 오, 역시. 뭐야 이거 사이보그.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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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나 아파. 나 없어. 체력 없어 형님. 오케이. 오, 역시 원딜 잘하시네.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us all.
그레인저 초고수인데. 왔어요. 지켜드릴게요 이제. 체력 차고 있죠. 뭐야, 여기 숨어있는 거야?
오케이, 여기 라인 바로 정리해주고. 안돼 안돼, 옆에 브루노 있어, 브루노 있어. 방어 방패. 오케이, 브루노 궁 없앴고요. 와, 진짜 잘하시네. 아, 이 해머 씨 없어지는 거. 아, 사이보그 끌어당기는 거야. 계속 내 그 궁 끊겨. 씹힌다. 오케이, 프랭코가 원딜 옆에 붙어 있으니까 괜찮겠지 아직. 옆에 안 붙어도. 형님들 지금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왔어. 공격. 스턴 걸어주고 깔끔하게 잡아주면 되죠? 나이스. 원딜 형님 빨리 오세요. 원딜님 멈췄네. 오케이, 이제 온다. 레드 있어요 형님. 오케이. 어씨, 또 끊겼어? 이번에 스턴에 끊겼네. 어이가 없네. 궁만 지금 두 번 끊겼어. 안돼 안돼, 쏘잖아. 빼 빼 빼. 우리 원딜 위에 있어. 오케이, 그레인저한테 붙어줍시다. 가만히 서 있는데? 왜 아까부터 계속 가만히 서 있지? 자, 지금 내 다 맞고 있어 몸으로. 나 스킬 다 맞았어. 그냥 적진 한방 한가운데서 지금 온몸으로 데미지 다 받아버렸죠? 어그로. 우리가 어그로 끌면은 그레인저가 솔영주 먹는다는데? 오케이, 양호. 잠만. 이렇게 라인 밀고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 폭풍같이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주면서 알짱알짱 거려주면서. 자, 계속 알짱알짱 스턴 걸어주고. 됐네. 오케이. 뭐 어그로 잘 끈 것 같죠 여러분들? 오데트가 bottom 갈라나? 일단 나는 원딜 옆에 붙어주고 계속. 나이스. 안돼 안돼. 방패. 원딜 앞에서 방패 들고 서 있어주고. 자, 이쯤에서 망치. 오케이. 안돼 안돼, 우리 팀. 오케이, 방패.
영주 왔어. 갑시다. 자, 계속 우리 딱 우리 원딜 앞에서만 알짱 계속 계속. 자, 방패 들어주고 살짝 빠졌다가 나 뭐 맞았지? 왜 이렇게 많이 깎였어? 자, 여기서 느리게 해주고. 자, 방패 들어주고. 오케이. 자, 깔끔했죠? 잘한 것 같아. 계속 원딜 앞에서 계속 깔짱거리면서 못 때리게 막고 있어. 오케이. 형님, 나 방패 돌았어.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us all.
빠집니까, 원딜님? 오른쪽에 사이보그. 오케이, 그럼 난 이걸 못 밀겠네. 바로 빼주고. 형님, 내가 느리게 만들었어요.
Team destroyed a turret.
자, 전멸 stun! Nice. 오케이. 나 살아나, 나 살아나. 나 방패 있어. 들어줄게요. 오케이. 이제 없어. 들어갈까?
A painless lesson is also
오케이. 들어가서 stun. 자, 방패 들어주고. 공격.
Don't worry, my friend. I am your shield.
오케이, 맞을 거 다 맞았죠, 타워한테. 오케이, 됐어. 된 거 같아, 이제. 게임 끝났죠? 밀면 되잖아.
A painless lesson is also meaningless.
으짜, 세레모니. 응, 안 죽어. 안 죽죠?
Life will one day run out on us all.
오케이, 완벽한 세레모니였다. Nice. 이겨버렸죠? 별거 아니네. Victory 떴구요. 오케이, 점수 바닥이죠. 64점. 오케이. 아, 리타 선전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